그 경험이 갑자기 생각이 나는데 제가 방문미술 했을 때 그때가 만 삼 세, 그러니까 저희 이든이 나이였나 봐요. 그때는 제가 아기가 없어가지고 그 아이들이 어, 어떤 발달인지 몰랐는데 한 아이가 전혀 집중이 안 됐어요.
음음. 음음.
전혀 이 미술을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 울고 불고 막.
음. 네.
근데 어머님은 끝까지 하고 싶어 하셨어요.
네.
그래서 제가 몇 번 해보고는 사실 그만둘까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제가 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.
음음.
어머니, 지금 이 아이가 그림이 중요한 것 같진 않다. 그래서 제가 결과물을 안 보여드리겠다.
음. 음.
왜냐면 결과물이 안 나왔거든요. 시작을 못한 날도 되게 많았어요.
네.
근데 또 어머님이 그냥 해주시는 거예요.
음음음.
그렇게 상관없다. 자기는 일단은 둘째를 보기 위해서 첫째를 좀 봐주셨으면 좋겠다.
음.
그, 그런 분들이 많으셨어요.
음음. 맞아요. 음음음.
방문미술은 그런 목적으로도 하시는. 근데 그분이 늘 그리고 문을 열어놓으라고 하셨어요.
네.
아이가 엄마랑 분리가 힘드니. 그래서 제가, 제가 과감하게 어머니 문 닫고 하겠다고.
네. 음.
애가 더 집중이 안 된다고.
음음.
그래서 진짜 그 아이랑 한 시간을 거의 우는 날, 아예 제 재료를 못 꺼낸 날. 근데 그걸 한 세 달, 네 달을 했나? 근데 어느 순간 아이가 조금 조금씩 그래도 재료를 만져보기도 하고, 제가 이제 얘가 좋아하는 걸 조금 파악을 하기 시작하면서, 근데 매주 가- 매주 한 번만 하다 보니까 아이 파악하는 게 조금 시간도 걸리잖아요.
네. 음.
근데 결국에는 조금 이제 마음을 열고 어느 정도 수업을 하긴 했는데, 일 년이 지나도 결과물을 이걸 못 하긴 했어요. 제대로 된 그 완성까지가 안 되는.
음. 네.
그때는 제가 너무 힘들었는데 지금은 별로 안 힘들 것 같아요. 왜냐면 그 아이를 알잖아요. 그 만 삼 세의 수준을 알잖아요.
네. 음.
발달 수준을.
그죠.
그래서 저는 선생님이 좀 어느 정도의 아이를, 그러니까 아이를 키워보고 이걸 이해할 수 있는 것도 제가 돼보니까 아는 것 같아요.
네. 음. 네네. 중요
왜냐면 계속 했지만 저는 힘든 상태에서 했거든요. 걔를 만나러 가기 전에 늘 가슴이 두근거리고요.
어.
걔, 걔를 만나러 가려고 그러면 막 스트레스에 막 그런 거 있잖아요.
음. 네.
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. 근데 그게 분명히 아이한테도 느껴지긴 했을 거란 말이에요.
네. 음.
물론 제가 웃고 있어도 웃는 게 아니고.
음. 네네. 맞아.
근데 지금 좀 더 마음이 편안해지고 이러면은 아이를 대하는 태도도 조금 달라질 것 같기는 해요.
음.
근데 정말 아이들은 다양하고 내가 정말 컨트롤하기 쉬운 아이만 만나는 게 아니고, 그래서 선생님들의 그 노련미, 노하우 이런 것도 필요한 것 같기는 해요.
음. 맞아요. 음음. 음 네.